아저씨 열로 오려고? 나 걸로 안 내려가지? 자기장 이렇게 봤을 때 치킨 먹을 생각이면은 저 비행기 경로에서 먼 서쪽으로 돌아서 위로 올라가는 게 좋다고 보고요. 사람 있다. 모르는 척 간 다음에 자석 바꾸고, 네, 이렇게 잡는 거예요. 중앙을 급하게 지를 필요가 없어요. 아직 맵을 잘 모르잖아요. 잠만요. 뭔가 이상한 게 있거든요. <laughs> 이제 안 내미나? 자기장 멀어졌어요. 여기 지형 살짝 모르겠는데. 일단 가고 생각해. 그냥 지형 잘 모르면은 간 다음에 딱 보면은 어떻게 쓰면 되겠다 감 오잖아요. 뭐야, 여기 바로 in circle이야? 여기 쓰면 되겠는데? 언덕 위고, 아까 총 쏘는 동안 여기 언덕 위에서 나온 사람 한 명도 없었고요. 저기 있다. 첫, 한 대밖에 못 맞췄어요, 저는. 너무 멀었어요. 한 대 맞춰서 뒤 뽑았으면 됐지 뭐. 잠깐만, 그거 싸우고 있던 사람 어디 갔어? 저분이랑 싸우고 있던 사람 와야 되잖아. 차 소리도 안 들리고. 좋다는 건 여기로 뛰어오겠다는 뜻일 텐데. 발소리 난다. 아저씨 기다리고 있었다고? 이렇게 죽으면 여러분들 무슨 생각할 것 같아요? 핵이라고 생각할걸? 아니 이걸 어떻게 알고 있는데? 연막 11개? 너무 많이 들었나? 연막 많아서 나쁠 건 없어요. 나쁠 건 없어. 와, 이거 자리 잡을 때, 잠깐만요. 이쪽에서 계속 총소리 나는 거죠. 그럼 제가 뭐라 했죠? 이런 데 먹으러 가야 돼, 이런 데. 이런, 근데 얘 자리 가도 되나? 상향맹에서 이게 뭐였더라? 좀 이따가 죽거나 자리를 잡고 제가 알려드릴게요. 카고팔이 있다.
여기 사람이 없다고? 이 꿀자리를? 내가 먹겠습니다. 여기 환경 설정, 게임 플레이, 색각 이상 모드를 적색 네모로 바꿔주시면 되고요. 앞에서 총소리가 나는데 아까 앞에 바위 큰 거 하나가 보였어요. 자동차랑. 거기 있을 가능성이 높은데, 네, 저기 있을 가능성이 높은데, 일단 수류탄부터 던져볼게요. 던지고 타이밍 맞춰서. 너무 빨리 썼나? <laughs> 아저씨, 나 잡았어야지 그거는. 연막 뭔데요? 아, 느느님, 느마, 느마! 안녕하세요. 붙었나? 내성발톱, 내성발톱! 자, 이쪽에서 제가 잡은 거 시체부터 좀 건져 올릴게요. 변태. 진짜 변태다, 이 사람은. <laughs> 여러분들 인정? 이건 변태가 맞지. 와, 나 안 죽은 게 용하다. 와, 진짜 이분 이거 사람 맞아? 진짜 제가 치코리타 보는 눈이 좋아서 발견했지. 아니, 이분이 대박인 게 뭐냐면 제가 이 사람을 잡았거든요? 그러면은 이 사람이 둘 다 잡을 수 있었다는 거야. 아, 근데 저런 플레이를 제가 많이 또 하기도 하는데 한 번만 살아줘요. 한 번만 살면 돼. 아, 나 차를 못 끌고 나왔네? 킬에 정신 팔려서. 아, 킬에 정신 팔려서 차를 못 끌고 나왔네? 이쪽 저 사람 바위 먹고 있거든요. 1대1이거든, 지금. 안 들키고 오른쪽으로 돌아와서.
아, 연막 하나 더 뿌리고 왔으면 이거 무조건 통하는데. 이건 내 실수. 아, 6배가 아니네. 무빙 치고 있어서 제가 샷 미스내면 나이스. 잘했다.